4월 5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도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예수비전교회 예배에 함께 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살게 되는 새로운 삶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게 되는 새로운 삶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삶인지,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삶인지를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게 되는 새로운 삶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신분과 하나님과 교제의 삶을 닮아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신나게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지난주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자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게 되는 새로운 삶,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은 기쁘고 행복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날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을 더욱더 많이 닮아가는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믿음으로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주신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나의 주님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자다 라는 말씀을 믿음으로 능력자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말씀을 삶 속에 실천하려고 하면 우리 마음에는 몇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가 살게 되는 새로운 삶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자로 사는 것인데, 그러면 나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 능력자인가? 내가 가진 능력은 무슨 능력인가? 내가 노래를 잘 못했는데 이제 예수님을 믿음으로 노래를 잘 할 수 있는 노래의 능력자가 되는 것인가? 내가 운동을 못했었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이제 운동을 잘 할 수 있는 운동의 능력자로 살아가는 것인가? 내가 요리를 못했었는데 이제 요리를 잘 할 수 있는 요리의 능력자가 되는 것인가? 내가 영어를 못했었는데 외국인과 유창하게 대화할 수 있는, 그렇게 영어를 잘할 수 있는 영어의 능력자가 되는 것인가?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 능력자인가? 우리는 우리가 가진 능력은 구체적으로 무슨 능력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 속에 살려고 하면 이런 질문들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는 능력자인지, 우리가 가진 능력은 구체적으로 무슨 능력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공생애 3년의 기간 동안 행하신 7가지 표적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표적이 요한복음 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 지역의 혼인잔치에 가셨을 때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표적을 행하십니다.
요한복음 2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이 그 물을 맛보았을 때는 이미 물이 포도주로 변해 있었다. 하인들은 그 포도주가 어디서 난 것인지 알고 있었지만 그 사람은 그 포도주가 어디서 난 것인지 몰랐으므로 신랑을 불러. 예수님께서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도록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서는 심각한 병으로 죽어가는 왕의 신하의 아들을 치료하시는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병들어 있는 왕의 신하의 아들이 건강한 아들로 변화되도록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에서는 예루살렘 베데스다 연못이라는 곳에서 38년 동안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을 치료하시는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38년 된 병자가 건강한 사람으로 변화되도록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서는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던 사람을 치료하시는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것도 보지 못하던 사람이 모든 것을 정상적으로 보는 사람으로 변화되도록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남자만 5,000명, 여자와 어린아이를 포함하면 대략 2만 명이 먹을 수 있도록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아주 작은 양의 떡과 물고기가 많은 양의 떡과 물고기로 변화되도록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는 바다 위를 걸으시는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사람이 걸을 수 없는 출렁거리는 바다가 걸을 수 있는 것으로 변하도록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1장에서는 죽은 지 4일이 된 나사로를 살리시는 놀라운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죽어있던 사람이 산 사람으로 변화되도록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펴본 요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께서 행하신 7가지 표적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예수님의 능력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7가지 표적을 보면서 한 가지 공통적인 단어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변화라는 단어입니다. 변화는 사물의 모양이나 성질이 바뀌어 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는 사람이나 사물이 처음과 달라지는 것, 새롭게 되는 것을 변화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든 사람이 건강한 사람으로 변화되도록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죽어있던 사람이 산 사람으로 변화되도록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도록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아주 작은 양의 떡과 물고기가 많은 양의 떡과 물고기로 변화되도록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 중에 가장 큰 표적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죄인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변화되도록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행하신 능력을 한마디로 말하면 그것은 바로 변화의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과 상황과 물질과 자연을 변화시키시는 변화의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물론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만물이 지은 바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태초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는 창조의 능력을 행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태초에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세상을 창조하시는 창조의 능력, 그 창조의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공생애 3년의 사역의 기간 중에는 사람과 상황과 물질과 자연을 변화시키시는 변화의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그렇게 변화의 능력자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사람들의 삶 속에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기 전 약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서 61장 1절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렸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이 이사야서 61장 1절이 말씀하는 1차적인 의미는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고 있어서 감옥에 갇힌 것 같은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사의 고레스 왕에 의해서 바벨론 포로에서 벗어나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가게 되는 것, 포로 생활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최종적인 의미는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사람들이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우리 육체가 포로로 생활하고 있거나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적으로 죄의 포로가 되어서 우리 마음이 고통의 감옥 안에 갇혀 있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변화의 능력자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만들어주시고, 그래서 마음이 고통의 감옥으로부터 벗어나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절은 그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변화의 능력자 되시는 예수님께로 가면, 그 예수님을 믿으면 삶의 많은 문제들로 인하여 힘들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참된 쉼을 누리는 사람으로 변화되도록 만들어주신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을 염려하게 하고 근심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두렵게 하는 삶의 문제가 있습니까? 변화의 능력자 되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 나아가셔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된 쉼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변화의 능력자 되시는 예수님께로 나아가면 마음이 고통의 감옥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자유함을 누리는 삶으로 나아가게 될 걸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61장 2절에서 3절 말씀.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변화의 능력자이신 예수님께서 마음이 고통의 감옥에서 벗어나서 자유함을 누리게 하실 때 결국 우리가 삶 속에서 만나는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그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그 어떤 슬픈 일을 만날지라도 변화의 능력자가 되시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 그 역사가 여러분의 삶 속에 일어나게 될 걸 믿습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우리 모두를 힘들게 하는 문제는 코로나 사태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의 일상적인 삶의 모습들이 멈추어 버렸습니다. 학교도 멈추었고, 공장도 멈추었고, 상가도 멈추었고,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변화의 능력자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을 때에 그 예수님께서 변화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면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그 많은 삶의 문제들, 그 문제 상황들을 변화시키셔서 염려와 근심이 평안으로 변화되고 두려움이 담대함으로 변화되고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도록 인도하실 걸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상황을 변화시키고 물질과 자연을 변화시키는 변화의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진리를 믿음으로 삶 속에서 변화의 능력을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는 변화의 능력자 되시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을 닮아서 능력자로 살아갈 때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변화의 능력, 그 변화의 능력을 닮아서 우리도 변화의 능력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게 되는 새로운 삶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자로 살아가는 것인데, 그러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 능력자인가? 우리가 가진 능력은 구체적으로 무슨 능력인가? 하나님께서 변화의 능력으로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변화의 능력자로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상황과 사람을 변화시키는 변화의 능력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어떤 상황을 만날지라도, 어떤 사람을 만날지라도 그 상황으로 인해서, 그 사람으로 인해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 특별히 변화의 능력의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위해서 우리가 만난 상황을 변화시키고 우리가 만난 사람을 변화시키는 변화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자로 살아가게 되는데, 특별히 예수님의 그 변화의 능력을 닮아서 변화의 능력자로 살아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삶 속에 어떤 상황과 사람을 만날지라도 변화의 능력자로서 우리가 만난 상황을 변화시키고 우리가 만난 사람을 변화시키는 변화의 능력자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인해서 변화의 능력자로 담대하게 세상을 변화시키며 사람을 변화시키며 승리의 삶을 살게 될 이 자리에 계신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 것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